기후변화의 심각성을 일깨우고 지구촌 생명과 평화의 소중함을 인식하기 위한 DMZ 생명·생태·평화 문화체험 대장정이 마무리됐습니다. 서울 강남문화재단이 주최하고 경기 DMZ 생태관광협회가 진행하는 이 행사는 지난 10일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이어졌습니다. 체험 지역은 인천 강화군의 마니산 치유의 숲과 조양방직, 옥토끼 우주센터와 애기봉 평화생태공원이었습니다. 회원들은 이른 아침 강남구 보건소에 모여 버스를 타고 마니산 치유의 숲으로 향했습니다. 마니산 입구에 도착한 회원들은 참성단을 본떠 만든 모형 앞에서 단군왕검이 제사를 지낸 역사와 우리 민족의 근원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니산은 강화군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섬의 남쪽 끝에 있어서 사람들은 예로부터 단군이 마니산의 신선이 됐다고 믿었다고 하는데요. 마니산 참성단은 고려와 조선왕조의 국가 제사가 치러졌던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참성단에서 거행된 천제는 나라를 지키고 백성의 평안을 기원하기 위한 민족 염원이기도 했습니다. 회원들은 김성 DMZ협회 교수와 정선모 위원장이 준비한 해설과 안내에 따라 숲을 거닐며 우리 몸의 생체와 자연계 생태의 조화가 생명의 근원임을 깨달았는데요. 소나무 숲길과 연못, 팔각정이 어우러진 수변공원 신단수 쉼터에서 회원들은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싱그러운 숲을 몸과 마음으로 체험했습니다. 특히 250년을 산 두터운 소나무에서 생명의 위대함을, 하천의 물소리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고 들었습니다. 숲길에서 마신 피톤치드로 온몸에 쌓인 피로를 싹 날려보냈는데요. 피톤치드는 사실 식물이 곤충의 공격에서 보호하려는 방어기제인데 인간의 생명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기도 한다는 사실도 함께 배울 수 있었습니다. 회원들은 상쾌한 공기를 마시면서 간단한 체조와 함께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전시관에서는 고조선의 정기와 단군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담긴 영상을 통해 우리 민족에 대한 얼을 느꼈습니다.
지구 환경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환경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을 느꼈고, 그 또 지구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고 또 우리 후세들한테도 어떻게 교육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강남구 문화재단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강남 주민들 위해서 이렇게 한다는 것이 너무 좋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기 번잡한 강남을 떠나서요. 문화재단에서 제공하는 교통편을 이용해서 이렇게 좋은 산 이런 공원에 와서 피톤치드를 마시고 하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기회를 만들어 주신 주최 측에 감사를 드리고 좀 더 앞으로도 자연 환경에 대한 좀 더 관심을 갖고 좀 살아가야겠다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됐습니다.
아우, 너무 좋지요. 예, 우리 강남에서 이런 단체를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좋은 곳에 자연을 벗삼아서 와서 또 여러 가지 체험도 하고요. 또 일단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와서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기대가 큽니다. 예, 우리 모두 우리 참 우주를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고 또 모든 뭐랄까요, 환경을 앞으로 잘 이렇게 지켜나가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넘어간 조양방직은 강화도의 갑부라고 알려진 홍재묵 형제가 만든 최초의 방직 공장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설립된 조양방직은 직물산업의 전성기를 이끌었을 만큼 품질 좋은 직물을 생산했지만 1950년대 문을 닫은 이후 방치됐는데요. 이후 신문리 미술관에서 조양방직의 새 주인이 돼 빈티지한 분위기의 대형 카페로 탈바꿈시켰습니다. 50년 이상 내버려진 많은 건물과 설비들의 숨결이 되살아난 겁니다. 최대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살려 조양방직 자체가 설치 미술로 재탄생했습니다. 회원들은 향긋한 커피와 고소한 빵을 먹으면서 조양방직의 과거와 현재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DMZ 생명, 생존, 평화, 문화 그 행사에 이렇게 참여하게 되니까 아주 좋으네요. 그 장소 선택도 잘하신 것 같고 또 요번에 마니산에 또 이렇게 힐링하는데 아주 좋은 코스를 잘 선택하셔서 아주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모처럼 만에 숲속에 거닐면서 명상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하다 보니 몸과 마음이 아주 힐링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연을 잘 보존해서 저희는 물론 후손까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생태를 잘 보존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린이들에게 생생한 우주과학 지식을 선물할 수 있는 이곳은 옥토끼 우주센터입니다. 옥토끼 우주센터는 박물관과 야외공원으로 구성된 국내 최초의 항공우주과학 테마파크인데요. 어린이 회원들은 우리나라 최초의 우주비행사인 이소연 박사가 탔던 소유즈 캡슐도 만나보고 우주인의 생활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우주체험기구인 코스모프호와 우주공간 이동장치 MMU, 그리고 중력가속도 체험기구인 지포스 등을 직접 타본 어린이들은 엄청난 속도에 긴장했지만 재미있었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어린이들은 우주복을 입고 우주를 몸과 마음으로 체험해보면서 미래 우주에 대한 상상의 나래를 펼쳤습니다.
약간 우주선 타는 기분이었어요.
진짜 우주에 간 것 같았고 우주 엘리베이터 같은 게 있는 게 재밌었고요. 위에서 덜컹거리는 게 조금 무서웠지만 재밌었어요.
우주 비행선을 타니까 너무 재미있었고 제가 커서 우주 비행사가 돼서 우주를 탐험해 보고 싶습니다.
신나고 재밌었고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
실험을 하는 거였지만 우주를 갔다 온 느낌이 들어서 재미있었습니다.
저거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는 조금 느려도 엄청 재미있었고 그 빙글빙글 도는 건 엄청 빨리 돌아가지고 제 엄마랑 동생이 토할 것 같다고 아프다고 했는데 저는 안 그랬어요.
너무 재미있었어요. 기회가 되면 우주 비행사가 되고 싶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우주 여행도 해보고 싶어요.
코스모프호가 천천히 올라가면서 이제 높이를 올리니까 무섭기는 했는데 그래도 올라갔다 내려오니까 그래도 뭔가 우주에 갔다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재밌고 좋았던 것 같아요.
코로나로 아이들이 많이 위축되고 활동을 많이 못했는데 이렇게 가족들이랑 같이 여기 오게 돼서 너무 좋고, 막상 와보니까 또 여기가 우주를 주제로 되게 체험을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초등학교 아이들이 너무 즐겁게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요즘에 이제 누리호가 발사되고 다가가고 있는 시점에서 아이들에게 우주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흥미를 줄 수 있고 아이들이 더 크게 꿈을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서 학부모로서 너무 만족스럽고 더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턴 둘레길을 오르며 탁 트인 북녘 땅을 만날 차례입니다. 지금 발 딛고 서 있는 애기봉 평화생태공원은 과거 분단의 아픔이 깃든 역사와 때묻지 않은 DMZ 생태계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살아있는 교육 현장입니다.
한강과 임진강이 하나 돼 조강을 이루고 북녘에서 뻗어져 나온 예성강과 힘을 합쳐 서해로 흘러가는 이 풍경은 오직 애기봉 전망대에서만 볼 수 있는데요. 주변에서 가장 높은 곳에 올라 뻥 뚫린 풍경을 바라보던 회원들의 눈 바로 앞에 북녘 땅의 모습이 보입니다. 남과 북은 불과 1.4km를 사이에 두고 나뉘었습니다. 풍경의 아름다움에 가려진 분단 이야기는 여전히 안타깝습니다. 엄마도 아빠도 아이도 망원경 너머로 보이는 북한 개풍군 뜰을 바라보면서 평화를 꿈꿉니다. 철조망으로 둘러싸인 비무장지대 DMZ의 처절했던 전쟁의 상처는 따뜻한 자연의 품에 안겨 있습니다. 오랫동안 인간의 발걸음이 닿지 않은 이곳은 현실 속 어려움은 잊은 채 푸른 생명력만 존재할 뿐입니다. 오직 남과 북을 자유롭게 오고 갈 수 있는 철새들은 서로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까요?
그 북한인지 남한 땅인지 구별이 잘 안 될 만큼 가까이 있는데 빠른 시간 내에 가볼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우리 민족의 유일하게 우리 한반도만 남북이 갈라져 있어요. 그것을 생각하면 너무 안타깝고 우리 민족들이 한 곳으로 모여가지고 한 방향으로 가면 너무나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분단된 국가라서 아들은 태어나면 군에 간다는 게 너무 가슴 아파요. 빨리 통일이 되기를 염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일반인이 올 수 없는 이 좋은 곳을 저희가 올 수 있다는 게 행운이고 축복받은 사람만 온 것 같아요. 이 DMZ 여기 온다는 게 비무장지대라 더 뜻깊고 좋은 경치 보고 북한이 참 가깝구나. 그리고 조망권도 좋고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마음이 많이 아프고 저희가 이제 제가 또 탈북한 분들을 좀 알고 친하게 지내고 있는데요. 그분들을 생각하니 얼마나 힘들었으면 탈출해서 한국으로 왔을까 싶고요. 그래서 빨리 통일이 돼서 그분들도 고향의 품에 안기고 고향 분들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전 DMZ에 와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통해서 강화도도 보고 DMZ 쪽까지 와서 편하게 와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해설사님께서 많은 이야기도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정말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처음 지인을 통해서 이 프로그램을 알고 처음 방문했는데 아이들한테 너무 색다른 경험을 해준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어떤 곳이 이렇게 좋은 유익한 곳이었을까요?
오늘 가본 곳은 옥토끼 우주박물관이랑 여기 지금 북한이 바로 보이는 애기봉 전망대에 와봤는데 아이들도 이런 곳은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좋은 경험을 해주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애기봉 전망대.
뉴스를 통해서는 많이 봤는데 실제로 눈으로 북한에서 생활하고 있는 거를 보는 거는 어쨌든 선전마을이라도 거기서 이제 생활하고 있는 거를 보는 거는 사실적으로 보는 거는 조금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그냥 일반 영상이나 이런 데서 접하는 것보다는 정말 현실적으로 와닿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서울에서 왔는데 실은 뭐 가까이 있다는 느낌은 있었지만 이렇게 와서 직접 와볼 생각을 별로 못 했었어요. 근데 이번 행사로 와서 너무 기분이 좋고 이게 망원경으로 자전거 타고 지나가는 북한 사람들도 보고 하니까 빨리 평화가 왔으면 좋겠어요. 좋게 같이 이런 분단 민족이라는 이름을 털고 좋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너무 좋았고 다음에 또 오고 싶고 빨리 통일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여기 와서 느낀 점은 일단은 북한이 이렇게 가까운지 몰랐고 또 이렇게 북한이 <clears throat> 서울과 거의 조금은 비슷하다는 점을 느꼈습니다.
북한 사람들을 보니까 신기했어요.
통일이 되면은 놀러 와가지고 다른 친구들도 사귀어보고 싶어요.
빨리 통일이 돼서 북측 친구들의 얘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북한을 보니까 북한 땅도 저희랑 다르지만 따로 살게 되어서 좀 아쉽고요. 만약 통일된다면은 친구와 같이 가서 더 많은 친구들도 사귀고 같이 여행도 가보고 싶어요.
북한 땅을 보니까 별로 우리 땅하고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놀러 가지도 못하고 직접 보지도 못해서 아쉬워요.
저가 대통령이 되면 남쪽이랑 북쪽을 대한민국으로 두 개로 합치고 싶어요.
가까이 보이니까 신기하고 북한에서 살아보고 싶고 다음에 통일이 되면 꼭 살아볼 겁니다.
일렁이는 붉은 노을을 보며 오늘의 여정을 마무리한 가족들은 긴 여운을 간직하며 다시 현실로 돌아갔습니다. 기후변화와 위기는 먼 미래가 아니며 지구촌의 생명과 평화는 소중하다는 것을 회원들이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던 DMZ 문화체험. 언젠가 남과 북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평화롭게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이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내외방송 정지원입니다.